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의 조건에 따른 상용 로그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같으면 상용 로그의 차는 정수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면 두 상용 로그의 합은 이것도 정수이고 로그 A와 로그 B는 정수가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<clears throat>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은 0 이상 0 이상 1 미만의 수이기 때문에, 즉 0 소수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습니다. 그리고 로그 A의 정수 부분은 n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n의 정수 부분의 자릿수에다가 <clears throat> 자릿수에 마이너스 1을 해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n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, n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소수점 아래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타나는 자릿수에게 마이너스 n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하고 소수점 아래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타나는 자릿수를 해줍니다.